이 정도로 할인을 한다고? 뭐 이렇게 팔아도 남, 남, 남을까? 할인 여기 금액만 보면요, 과거에 아우디 할인 보는 것 같아. <laughs> 애초에 그냥 싸게 팔면 안 돼? 안녕하세요, 서백로입니다. 오늘은 이제 벤츠 네, 유월달 조건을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집중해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여태까지 벤츠 프로모션에 대한 안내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었었는데 이번처럼 할인이 많이 올라간 경우는 정말 처음입니다. 벤츠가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할인이 너무 많이 좋아졌어요. 특정 모델만 좋아진 게 아니고요, 전체 모델이 다 할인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요, 정말 벤츠 차량을 구매하시려고 계획하셨던 분들 있죠. 그분들은 이번 달에 그냥 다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조건이 좋습니다. 제가 조건이 나쁘면 절대 구매하지 마셔라 라고 이야기를 많이 드리잖아요. 근데 이번 달에는요, 적극적으로 구매를 하셔도 괜찮다 라고 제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조건들입니다. 간단하게 이슈부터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재구매랑 이제 트레이드인, 어, 이 부분은 사실 기억에서 그냥 삭제해 주셔도 됩니다. 거의 이제 의미가 없을 정도로 해당되는 모델이 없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달 특별 이슈입니다. 일단은 오너스 운용리스 조건이 있었는데요. 전달이랑 동일합니다. 이거는 뭐 S클래스 마이바흐를 구매하신다, 하지만 벤츠 파이낸셜로만 진행을 했을 때 추가적인 이 퍼센트가 지원이 가능하고요. 어, 이삼백, 이백, 그리고 GLC 삼백, 그리고 GLE 사오공, C이백, 그리고 컴팩트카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가 추가가 됩니다. 하지만 벤츠 파이낸셜의 운용리스 조건은요, 제가 추천드리진 않거든요. 그만큼 금리적인 부분이 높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할인이 높다고 해서 무조건 유리한 견적이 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조건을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S클래스 같은 경우에 특별 조건이 있어요. S클래스를 타고 있거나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하셨던 분들이 S클래스로 다시 구매를 하신다면요, 금리가 이 점 삼 퍼센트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기존에는 삼 점 구 퍼센트, 이것도 저금리에 해당이 됐어요. 무려 일 점 육 퍼센트나 낮은 금리로 이용이 가능하다 보니까 S클래스를 이제 할부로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번 달 할인 조건도 좋다 보니까 거기에 더해 저금리까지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십사 개월 할부인데요. 선수금을 육십 퍼센트 이상 넣었을 경우에 이제 무이자도 가능합니다. 어, 기간이 조금 짧은 게 단점이긴 하죠. 이십사 개월까지밖에 안 되니까. 하지만 현금이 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 현금을 넣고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은 무이자 혜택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추가적인 조건이 또 하나 있죠. 네, GLE 추가 프로모션입니다. 저번 달에도 진행을 했었죠. 기존에 이제 수입차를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 이제 지엘이를 구매하신다라고 하면요, 추가 일 퍼센트 지원이 가능합니다. 수입차 어떤 브랜드냐를 보면요, 거의 웬만한 브랜드는 다 해당이 돼요. 비엠더블유, 아우디, 제네시스까지도 포함이 되니까 볼보, 포르쉐, 랜드로버 타고 계시는 분들이 지엘이로 교체를 하실 때 혹은 추가로 구매를 하실 때 네, 추가 일 퍼센트 할인이 가능합니다. 자, 자세한 이제 각 모델별로의 이제 할인율을 볼 텐데요. 벤츠는 이제 아홉 개의 공식 딜러사로 이제 운영이 되고 있잖아요. 그 딜러사 중에서 가장 좋은 조건을 다 취합해 봤습니다. 오늘 날짜가 유월 십일이잖아요. 수입차 조건은요, 바로 유월 일일 딱 되자마자 조건이 나오진 않습니다. 첫 주 혹은 늦게 나온 딜러사는 두 번째 주의 조건이 다 나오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모든 딜러사의 조건을 다 취합한 후에 여러분들한테 공유하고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늦은 만큼 어, 정보의 정확도가 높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표를 보시게 되면요, 전달 대비했을 때 할인이 얼마나 올라갔는지에 대한 금액을 정확하게 명시해 놨고요. 맨 오른쪽을 보게 되면요, 실구매 가격까지도 표기해 놨습니다. 추가 할인은 적용이 되지 않았어요. 별도로 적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모델부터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클래스인데요. 전달 대비했을 때 한 이백만 원 정도의 할인이 올라갔습니다. 할인율이 한 천만 원 정도가량 되다 보니까 실구매 가격이 굉장히 낮죠. 네, 삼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 가능하고요. 씨엘에이도 할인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십오 년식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이 굉장히 낮았잖아요. 그런데 할인율이 이십사 년식보다 더 많이 올라갔습니다. 어, 지금 AMG 라인만 재고가 있는데요. 천백칠십만 원 할인입니다. 실구매 가격은 오천이백만 원이니까 할인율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죠. 자, 다음은 지엘에이입니다. 지엘에이 같은 경우에도 할인이 너무 많이 올라갔죠. 이십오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천삼백오십만 원 할인입니다. 지엘비도 마찬가지죠. 천삼백팔십만 원 할인. 전달 대비했을 때 삼백에서 오백만 원까지 할인이 올라가면서 컴팩트카 자체가 할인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네, C클래스도 여전히 할인이 좋습니다. 이번 달에는 더더욱이나 좋습니다. 많이 올라갔는데요. 천이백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구매가는 이제 오천만 원 초반대에 구매가 가능하죠. 다음은 이제 씨엘이입니다. 씨엘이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년식 모델인데요. 전달 대비했을 때 백만 원 정도가 할인이 올라갔어요. 최대 할인은 칠백만 원. 그리고 씨엘이 사오공 모델은 팔백이십만 원. 어, 근데 씨엘이는 좀 추천드리기가 애매한 것 같기는 해요. 기존에 이제 남아있던 구형 자체가 할인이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차량 금액도 이거보다 저렴했다 보니까 씨엘이는 조금 애매한 느낌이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시면 할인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는 차량이에요. 이백입니다. 정말 많은 문의를 주셨는데요. 이백은 제가 명확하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현금 타사 천사백, 그리고 제휴사는 천오백입니다. 제휴사는 말 그대로 이제 벤츠 파이낸셜을 이용해야지만 천오백이거든요. 근데 벤츠 파이낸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금융 조건 자체가 그렇게 좋은 금융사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인율이 높은 거거든요. 천사백으로 진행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천사백으로 진행이 가능한 딜러사는 한정적입니다. 재고가 그렇게 여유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최대 할인은 천사백으로 명시해놨지만 평균적으로는 천삼백에서 천사백 그 정도 사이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하시는 이제 외장 색상에 따라서 이제 재고가 달라지다 보니까 천삼백에서 천사백 정도가 최대 할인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고가 엄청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 조금 서둘러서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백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마무리가 되면 이십육 년식이 새롭게 나오잖아요. 이십육 년식이 새롭게 나오면서 할인율이 많이 떨어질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이백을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E클래스 디젤 모델인데요. 이이이공 포매틱 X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달에 재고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 달에 재고가 생겼고 할인율은 네, 평균적인 것 같아요. 최대 구백이십오만 원. 그리고 이삼백 AMG 라인 같은 경우에도 할인율이 많이 올라갔네요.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올라가면서 천에서 천백오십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삼백 포매틱 X는 할인 같이 올라갔죠. AMG 라인이랑 동일하고요. 그리고 삼오공 포매틱 X 같은 경우에도 할인율이 올랐죠. 전체적으로 지금 E클래스를 보게 되면요, E클래스가 정말 안 팔리나 싶을 정도로 할인이 높아요. 이제 뭐 풀 체인지가 되려면 아직도 멀었고, 심지어 페이스리프트까지도 많이 시간이 남았거든요. 그럼에도 단종 직전에 막 할인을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할인이 높으면 저희 소비자분들한테도 좋잖아요. E클래스는 이번 달에 구매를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는 이번 달 주력 차종 중에 하나예요. 할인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요. 에스 삼오공 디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 넘는 할인 보여주고 있고, 사오공도 굉장히 높죠. 최대 이천오백, 에스 오백도 이천칠백육십만 원, 그리고 에스 오팔공도 삼천이백사십만 원. 네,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 년식이잖아요. 할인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법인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요, 추가적인 할인이 가능합니다. 개인과 법인에 따라서 할인율이 다르다라는 거는 꼭 인지하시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S클래스 아까 말씀드렸죠. 저금리 할부 이 점 삼 퍼센트의 금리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S클래스는 이번 달, 어, 정말 좋은 네, 조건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에스유브이 라인업들이죠. 네, GLC 모델인데요. 지엘씨도 할인이 좋아지긴 했는데 일단 디젤 모델은 할인이 많이 좋아지진 않았어요. 이제 가솔린 모델이 할인이 많이 좋아졌죠. 가장 많이 이제 선호하는 모델이 이제 GLC AMG 라인인데요. 네, 천이백만 원까지 할인이 네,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쿠페 같은 경우에도 할인이 높죠. 천백 그리고 천이백삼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번 달 에스유브이 주력 차종 지엘이입니다. 네, GLE 삼백 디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 그리고 사오공 모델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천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한데요. 타사 조건은 천팔백오십만 원이에요. 여기에서 만약에 수입차를 기존에 타셨던 분들은 추가 일 퍼센트 할인이 되잖아요. 어, 그럼 무조건 이천만 원 넘는 할인을 받아갈 수 있다. 그래서 GLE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 네, 구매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쿠페 모델도 네, 동일하고요. 네, 지엘에스입니다. GLS 같은 경우에도 전달 대비했을 때 할인율이 많이 올라갔어요. 네, 사오공 디 같은 경우에 재고가 많이 없었는데요. 재고도 들어왔고 할인율도 많이 올라갔네요. 사오공 디 같은 경우에는 천백만 원, 그리고 가솔린 모델은 천사백, 그리고 천칠백에 높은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마이바흐도 뭐 당연히 할인율이 높고요. 그리고 전기차 라인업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큐에이가 드디어 들어왔네요. 할인율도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어, 제로타 조건은 팔백만 원 이상 할인이 좋아졌거든요. 천육백, 천칠백 보여주고 있고, 이큐비도 좋습니다. 네, 천칠백 그리고 천팔백 비슷한 수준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큐이도 할인이 좋아졌네요. 네, 천구백오십, 이천이백오십만 원이고요. 이큐에스도 할인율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EQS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무려 전달 대비했을 때 천백만 원의 할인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천사백, 네, 이천육백, 이천구백삼십에 높은 할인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고성능 라인업 AMG 모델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AMG 모델들 종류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순차적으로 표를 띄워드리는데, 이 중에서 꼭 이번 달에 구매해야 할 차량, 할인이 많이 올라간 모델들만 제가 찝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삼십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소폭 올라갔고, 이오삼 AMG 같은 경우에도 네, 소폭 올라갔고, 큰 차이를 보여주진 않죠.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올라간 거니까요. 이번 달에 꼭 구매해야 될 차량은요, 에스엘입니다. 에스엘 육십삼 AMG 할인이 오천만 원이 넘거든요. 굉장히 극소량입니다. 에스엘 같은 경우는 외장 컬러에 따라서 그리고 옵션에 따라서 차량 가격 차이가 상당히 큰데요. 남아있는 재고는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이 남아있고요. 여기에 할인도 가지각색으로 조금 다릅니다. 그러면 네, 럭셔리 오픈카로서는 가성비가 좋다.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가니까요. 그리고 이번 달 고성능을 구매해야 된다면요, 에스엘 말고는 제 눈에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에스엘만 집중적으로 이번 달에 꼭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유월달 벤츠 조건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조건 자체가 너무나도 놀랍습니다. 이렇게 전체 모델이 다 조건이 좋아진 경우는 극히 드물거든요. 전체가 다 좋아졌고요. 심지어 이십오 년식, 연식 변경 되기 전 혹은 페이스리프트 직전, 단종 직전 뭐 이런 모델들이 할인이 높았잖아요. 그런 특별한 이슈가 없습니다. 그냥 할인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할인이 많이 좋아졌다 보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내가 구매의 시기를 재고 있었을 때는 이런 시기에 구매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번 달에는 벤츠를 구매하기 아주 좋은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수입차를 살 때는 할인이 다가 아니죠. 금융에 대한 조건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할인이 굉장히 높은 모델들만 모아가지고 정확한 월 납입료 그리고 금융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모델별로 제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 이유가 많은 문의를 주실 때 월 얼마예요? 라는 질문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